하나님의 말씀은 내 삶의 진정한 양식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기도는 우리의 삶에 생기를 주는 호흡입니다. 그러므로 영혼의 배고픔이 없이는 말씀을 사모하지 않습니다. 마음의 갈함이 없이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다. 배고픔과 갈함이 없는 것은 하나님 외의 무언가로 채워져 그것이 내게 안정감을 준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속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나의 마음과 영혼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영혼보다 크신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혼을 만족해 하십니다. 내가 내 삶의 주관자요, 내 영혼을 만족시키는 자라는 이런 위험한 생각에서 벗어나십시오. 일정 기간 나를 안정케 하는 세상의 상황적인 편안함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오늘도 가난한 심령으로 말씀, 기도, 찬양으로 주님을 내 마음에 가득 채우는 승리의 하루 되십시오.